실사와 컴퓨터 그래픽이 합성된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방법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매치무브 카메라 트래킹이라고 하는 기술이 거의 100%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G로 영상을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 분야에 관심이 있을 겁니다. 근데 매치무브도 하나의 전문 영역이라 고도의 기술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따로 배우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또 각자 전문 분야가 다르니 해보고자 하는 우선순위에서 좀 멀어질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는 큰 공부 없이 이 정도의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을 목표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재밌어 보이면 여러분도 스마트폰부터 꺼내서 영상부터 찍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오후 3, 4시쯤이었는데 햇살이 너무 뜨거웠어요. 먼저 애프터이펙트를 열기 전에 제가 이 tutorial을 만들다 보니 카메라가 언리얼을 넘어갈 때 스케일이나 회전값이 안 맞는 경우가 종종 많아서 찾아보니까 해외에 계신 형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훌륭한 무료 스크립트가 있더라고요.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다운로드 하셔서 따라해 보세요. 위치에 다운로드 받은 스크립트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설치는 마쳤고 에펙 열어볼게요. 열었으면 파일 스크립트, Run Script File에서 아까 복사한 위치를 찾아서 방금 복사한 스크립트를 실행해 주세요. 여기 아이콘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제대로 된 겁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프로젝트 창에 drag and drop으로 import 해줍니다. Create New Composition 아이콘으로 이 footage를 드래그하면 이제 시퀀스가 이렇게 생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화면 위에 우클릭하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 Track Camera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애프터이펙트가 영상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분석을 마치면 조금 전과 다르게 여러 개의 마커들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영상에서 바닥으로 분석될 만한 좀 넓게 분포된 이 마커 3개를 Shift 더하기 클릭으로 마커 3개를 선택하고 우클릭해서 Set Ground Plane and Origin을 선택해 준 다음 에펙이 이렇게 마커 3개를 바닥으로 인식되게 설정해 줬습니다. 다시 우클릭하셔서 Create Solid and Camera를 선택해 주세요. 시퀀스에 이제 이렇게 layer가 추가되었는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solid layer의 이름을 그라운드로 바꿔주세요. 안 바꿔주시면 스크립트가 인식을 못하니까 꼭 바꿔주세요. 그라운드 layer가 선택된 상태에서 바닥에 생성된 빨간 네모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 회전할 수 있는데 바닥의 border block과 네모가 평행하게 살짝 돌려줄게요. 시퀀스 맨 밑에 tracking했던 layer 선택하고 Effect Control 창에 3D 카메라 선택하면 다시 이렇게 tracker가 나오는데요. 바닥과 다른 기준이 될 만한 왼쪽 상점에 평평해 보이는 위치 마커를 3개를 잡고 우클릭 후 Solid, 그리고 저기 멀리 건물의 벽면에 있는 마커 3개를 잡고 우클릭 후 다시 Solid, 타임라인을 이동해 보니까 이렇게 solid들이 영상을 따라 잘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시퀀스에 있는 layer들을 선택하고 저 아이콘을 눌러주면 됩니다. 방금 누른 이 아이콘이 처음에 우리가 복사하고 실행해줬던 스크립트를 적용시킨 거예요. 이 스크립트를 안 쓰고 하려면은 여기 그라운드 layer의 설정을 이렇게 맞춰주고 언리얼에 넘겼을 때 스케일이나 회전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근데 이 스크립트를 쓰고 넘기니까 오늘 테스트에는 꽤 잘 맞았었습니다. 이제 언리얼로 넘기기 위해서 먼저 원하시는 위치에 저장을 해주세요. Export에 Maxon Cinema 4D Exporter를 눌러주세요. 저는 이거 처음에 안 돼서 애프터이펙트를 다시 깔았습니다. 이제 언리얼 엔진을 실행시켜주세요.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할 것이 Edit의 플러그인 세팅, Datasmith 검색하셔가지고요. Datasmith Cinema 4D 체크해주세요. 안 되어 있다면 체크해주시고 재시작하시면 됩니다. 레벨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Viewport 위에 큐브 모양 아이콘 누르셔서 Datasmith가 나올 겁니다. File Import 선택하시고 아까 애프터이펙트에서 export한 시네마 4D 파일을 선택해주세요. 그냥 저는 Content 폴더에 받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import 옵션이 나오는데 저와 같이 설정해 주시고요. Content 폴더에서 이렇게 import한 폴더가 보이고 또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럼 여기 애니메이션 폴더가 있잖아요. 여기 이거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시퀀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시퀀스의 3D tracker 카메라 layer에 카메라 모양 아이콘을 누르니 viewport에 tracking된 애프터이펙트에서 가져온 카메라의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되었는지 바닥에 object를 하나 놓아 보겠습니다. Content 창에서 우클릭해서 새 폴더를 만들고 asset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기본 object로는 확인이 지루할 것 같아서 저는 믹사모 사이트에 이렇게 생긴 괴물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다운로드는 FBX로 T4줄에서 받았어요. 네, 혹시나 모르시니까 여기 애니메이션 탭에 들어가시면은 각종 움직임이 있으니까 언리얼에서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거. 방금 다운로드 받은 괴물을 asset 폴더에 drag and drop으로 가져옵니다. Import 옵션 창이 뜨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져왔습니다. 분홍색 라인이 그어진 skeletal mesh를 선택하고 괴물을 viewport에 놓고 timeline을 움직여보니 움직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때는 낮 3, 4시쯤이었고 오른쪽에서 해가 떠 있었기 때문에 라이트 위치를 조정해 줬습니다. 좌상단에 카메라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카메라 cuts에 이미지가 쭉 생기는데요. Viewport view로 잡혔기 때문에 이 블럭을 지우고 0프레임으로 돌아와 플러스 버튼을 눌러 3D 카메라 tracker로 설정해 줍니다. 그럼 cine camera actor의 이미지 썸네일이 우리가 가져온 카메라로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quencer를 저장해 주세요. Movie Render Queue를 여시고 스마트폰으로 찍은 영상과 매칭이 잘 되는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 그냥 제일 빠르게 render가 되게 기본 세팅에 프레임만 30프레임으로 설정해 준 다음에 render 해보겠습니다.
Render가 끝나면 애프터이펙트를 다시 열어서 render된 시퀀스를 import 해주세요. Import한 footage를 timeline 맨 위에 놓고 스마트폰으로 찍은 영상에 잘 따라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opacity를 좀 줄여주세요. Timeline을 이동해보며 확인해보니까 제가 찍은 영상과 언리얼 엔진에서 만든 3D 그래픽이 잘 붙어서 따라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도 잘 따라가는 게 확인이 되시죠? Tracking은 여기까지 빠르게 알아보았습니다. 이후로는 언리얼에서 render된 이미지를 영상에 붙이기 위해서는 캐릭터 외에는 나머지 배경은 투명하게 처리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은 cryptomatte를 써서 간단하게 얹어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언리얼 엔진에서는 cryptomatte를 지원하는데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Edit Plugin 세팅으로 들어가셔서 검색에 crypto라고 써주니 Movie Render Queue Additional Render Pass에 선택이 해제되어 있습니다. 이걸 체크해줘야 cryptomatte를 쓸 수 있습니다. 체크해주고 재시작해주세요. Cryptomatte는 애프터 이펙트나 누크에서 합성할 때 아주 중요한 render pass입니다. 오늘은 괴물의 matte를 빼기 위해 만들어주는 겁니다. 다시 Movie Render Queue 눌러주시고요. 세팅은 그냥 빠르게 timelapse로 봐주세요. 나중에 render 세팅에 관해 좀 더 자세하게 컨텐츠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render해 주시고요. 세팅을 좀 바꿔줬더니 render time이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자, 다시 애프터이펙트로 오셔서요. Render된 EXR 시퀀스를 import하고 작업창에 던져놔 주시고 우측에 Effects and Preset에서 crypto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cryptomatte라고 나옵니다. 이걸 방금 놔준 layer에 drag and drop을 해주면은 cryptomatte가 적용이 됩니다. 영상처럼 선택해 주시고 저는 그냥 matte를 RGBA로 놔줬습니다. 그림자까지 처리하고 하려면은 너무 긴 영상이 될 것 같아서 다음에 그림자만 또 따로 빼서 넣는 법은 다른 컨텐츠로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충 이런 식으로 내가 찍은 영상과 언리얼 엔진의 3D 그래픽과의 match move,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를 이용한 영상 합치기에 대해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다뤄봤습니다. Matchmove 카메라 tracking은 노하우와 기술이 매우 필요한 분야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예제는 애프터이펙트와 언리얼 엔진의 match move를 요 정도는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